음, 상태가 불량하군요.
근데 이렇게까지 막 피나고 그러진 않았는데 여기 예약하고 나서 한 이 주 전부터 갑자기.
음, 음. 내가 설명을 할 테니까 나중에 영상을 봐요. 응?
네.
여기 요만큼이 뚫려 있고 가능하면 여기까지 막 많이 내가 안 째고 이 안에 여기까지 들어있을 거야. 이게 여기서 더 들어가면 여기까지 들어가 있을 거라고. 그래서 이 안에 있는 거를 가능하면 많이 안 째고 혹을 제거를 해볼 거예요. 응?
네.
근데 감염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 자체가 내가 봐서는 감염이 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제 치료를 열심히 받고 재발할 거를 또는 감염될 거를 생각을 해야 돼요. 이게 감염이 안 됐으면 훨씬 더 나은 결과를 가져다 줄 수 있는데 지금 봐서는 감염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캐뉼 카테타 줘봐. 와, 전혀 뭐 들어가는 자리가 없네.
음.
음, 해보자. 하면 되지 뭐. 이게 피부를 많이 건드리면 많이 건드릴수록 흉터가 많이 생겨요. 그래서 안 건드리고 할 거예요. 막 짤까?
아니.
답이 없어. <laughs> 알면서. 그죠?
네.
막 짤까?
긴장하셔서.
긴장할 게 뭐 있어. 안 아픈데. 육 개월쯤 뒤에 연락을 해줘야 되는데 연락 안 한다니까. 그 얘기야. 아, 나 다 나았는데요? 다 안 나으면. 왜 이렇게 안 나요? 하고 연락이 오는데. 그 얘기를 하는 게야요. 이해됐어요?
네.
몰라요가 아니라
네.
너무 잘 진행되고 있어요. 긴장할 거 없이요. 거의 다 나왔어. 뿌리 있는 데까지. 여기가 뿌리예요. 여기를 처리할 때 이제 안에를 잘 보고, 이거 연골 같다. 이거 연골.
음.
나왔다. 아이고, 뭔 알 하나 출산했음?
음. 그리고 이게 이제 가능하면 내가 그대로 봉합을 할 건데, 이게 본인의 원래 가지고 있던 피부가 늘어난 것이어서 이걸 자르면 흉이 생겨요, 오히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대로 그냥 할 거야. 이걸 그대로 이용해서. 오케이.
그렇죠?
응, 더. 응.